안녕하세요. 백두산 금융연구소의 백두산입니다. 삼월 십일 금요일 아침 아홉 시 삼십육 분입니다. 어, 제가 오늘 저녁은 좀 어딜 나가봐야 돼가지고 저녁 영상은 핸드폰으로 좀 한번 업로드 하겠습니다. 양해 좀 부탁드리고, 어젯밤 미국 증시는, 어, 급락 마감했습니다. 어젯밤에는 이 급락할 만한 오래간만에 이슈가 있었거든요. 지금까지 정말 오랫동안 아무런 이슈도 없었는데 긴축이란 재료, 그건 사실 만성적인 악재이지 않습니까? 근데 급성적인 이슈 이런 건 없었는데 어젯밤엔 이제 급성 이슈가 튀어나와서 이렇게 급락 마감을 한 겁니다. 그래서 평상시와는 좀 다른 시장의 흐름이 나타났죠. 예, 그런 부분에 관해서 조금 이따 설명하고, 어젯밤 있었던 일들 좀 시간 순서대로 좀 이야기를 좀 먼저 해볼까 싶습니다. 어, 지금 제가 뭐 굳이 숫자를 보여드리진 않을 건데, 어젯밤 미국 증시 개장하기 전에 Initial Jobless Claim, 신규 실업수당 청구 건수, 미국 고용지표, 그게 발표가 됐는데 예상치를 살짝 상회했습니다. 그 지표는 예상치 상회하면은 어떻게 되는 거예요? 그거는 고용시장이 조금 어렵다라는 증거로 해석이 되는 거죠. 그죠? 아, 그렇기 때문에 고용시장이 안 좋은 건 지금 뭡니까? 긴축 우려 일부 완화의 효과가 있단 말이죠. 어, 그래서 보시다시피 맨 처음에 미국 증시는 이렇게 상승 출발하긴 했습니다. 근데 이제 장중에, 장중에 이제 제가 이제 잠시 후 말씀드릴 여러 가지 악재들로 인해서, 어, 미국 증시는 급락 마감을 하게 됐죠. 무슨 내용이었냐면은 그 어, 여기에 그 여기에 마침 나와 있네요. 여기 메이저 뉴스라 해서 나와 있네요. 에스아이란 거는 Silvergate 캐피털이라고 해가지고 비트코인과 같은 그런 뭐 가상자산을 전문으로 담당하는 뭐 그 하나의 은행이라고 합니다. 얘네가 자발적 청산을 한다는 소식이 어, 어젠가 나왔다라고 해요. 그래서 이것 때문에도 좀 시장이 좀 약간 불안했는데, 어제 에스아이브이비라는 그 SVB, 어, 이거 이름이 Silicon Valley Bank랍니다. Silicon Valley Bank가 채권 판매 손실을 보전하기 위해서 자금 모집 계획을 발표하면서 이게 또 급락을 했다는 거죠. 그래서 이런 악재, 이거 그 Silvergate와 관련된 악재, 그리고 SVB 파이낸셜과 관련된 이 악재들 때문에 미국 증시가 하락 마감했다, 이렇게 볼 수가 있겠습니다. 시간 순서대로 말씀을 드리면은 이 Silvergate, 어, 비트코인 전문회사 Silvergate 이슈가 먼저입니다. 요게 하루 전쯤인가 나왔었는데, 어, 이때는 그냥 뭐 시장이 뭐 약간 이 이슈를 좀 무시했던 것 같고, 어, 이게 이제 오, 어, 이게, 이게 그리고 이제 어젯밤에 SVB 뱅크 관련된 이슈가 나고 나서 이거와 함께 이 약간 시너지 효과를 일으켜서 시장이 좀 더 많이 빠진 게 아닌가, 뭐 일단 요런, 요런 생각을 갖고 보고 있습니다. Silvergate 같은 경우는 그래서 무슨 소식이냐면은 이 보시면 자발적으로 liquidate 하겠다. 어, 자발적으로 liquidate 하겠다는 이야기는 그 알아서 우리가 그 적당 기분, 어, 적당히 좀 그 회사를 여기쯤에서 청산하겠습니다, 이런 이야기거든요. 그러니까 우리 이제 사업이 힘들 것 같으니까 문 접겠음, 그 문 닫겠습니다라는 이야기입니다.
이거 쉽게 말해서 뭐 파산이죠, 그죠? 어 근데 뭐 남의 돈을 못 갚아가지고 파산하는 그런 기분 나쁜 파산은 아니고 자기네들이 뭐 스스로 문 닫는 파산이니까, 그죠? 뭐 비교적 모양새는 좀 깔끔한 파산이긴 합니다. 아무튼 뭐 얘네가 문 닫는다라는 거, 뭐 파산한다라는 거, 어, 이 소식 나오고 나서 어젯밤에 SVB 뱅크 이런 이야기가 나왔다라는 거. 그러니까 이, 이 그 결과적으로 최근에 금리가 엄청나게 많이 올랐는데, 뭐 연준 금리 인상 등으로 인해서 파월의 오십 비피 인상론 등으로 인해서 최근에 금리가 엄청나게 많이 올랐는데, 은행들 같은 경우는 채권을 많이 갖고 있지 않습니까? 채권들이 금리가 올라가면은 가격이 떨어지는 특징을 갖고 있다 보니까 어떻게 돼요? 그러니까 채권 판매 손실이 자꾸자꾸 커졌다. 그래서 어쩔 수 없이 자기네들이 갖고 있는 그런 채권을 손절했다. 뭐 이런 식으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채권을 대규모로 뭐 팔아치워가지고, 어, 그래서 일단 얘네들은 당장 먹고 살 만한, 당장 은행 운영에 필요한 자금을 그거를 이제 획득을 했는데 자기네들 자산을 팔아서, 근데 이제 그게 이제 불안감으로 인식이 된 거죠. 왜냐? 은행 얘네가 정말 먹고 살기 힘들어서 현금이 없으니까 자기네들 가진 채권, 자기네들 가진 자산을 팔아치웠구나, 이렇게 인식이 되면서 저건 분명히 악재라는 거죠. 뭐 물론 근데 이제 이 이슈가 뭐 물론 사실 이게 그 저도 뭐 이 은행 그 직원이 아니고 이런 게 아니기 때문에 저도 이 은행 사정을 자세히 모르기 때문에 뭐라 아직 제가 정확하게 드릴 이야기는 없긴 한데, 일단 분명한 거는 뭐 이런 이슈가 터졌다라고 해서 당장 에스브이비가 망하고 당장 금융위기로 가고 이런 건 아직까지 우리가 알 수가 없다는 겁니다. 일단 아직까지는 보면요, 아직까지는 보면은 이런 이슈들로 인해서, 어, 네, 이런 이슈들이 지금 다른, 다른, 다른 금융시장에, 금융시장의 다른 곳으로 전이가 되거나 이런 게 이제 어떤 위기가 더 커지거나 뭐 그렇게 할 수 있는 건데, 일단 보면은 이거는 각각 은행에서 지금 문제가 다 해결되는 그런 듯한, 네, 그런 모습이긴 해요. 좀 전에 보셨던 뭐 Silvergate 뱅크 같은 경우는 알아서 문 닫는 데잖아요, 그죠? 빌린 돈 못 갚아갖고 어거지로 파산하는 게 아니고 자기네들이 이제 사업 그만하겠다고 접은 거예요, 그죠? 그렇기 때문에 솔직히 뭐 이게, 이게 뭐 다른 데로 위기가 전이가 된다 이렇게 보긴 좀 일단 어려울 것 같고, 이거 SVB 같은 경우도 그렇단 말이죠. 당장 일단 당장 쓸 돈이 없으니까 은행에 있는 일부 자산들을 매각해갖고 뭐 쓸 현금을 마련했다라는 건데, 일단 그래서 그렇게 매각을 함으로 인해서 물론 은행의 어려움이 지금 이 에스브이비의 어려움이 전 세계에 드러나긴 했지만, 그렇다라고 해서 이 은행이 지금 당장 저것 때문에 망하냐, 그렇진 않다는 거죠. 일단은, 일단 어쨌든 현금은 확보를 했다라는 거예요. 일단 현금 확보했다는 점에서 일단 당장 망하지는 않는다라는 거죠. 그러니까 지금 이런 것들이, 어, 이런 것들이 뭐 솔직히 계속 이게 금융위기로 전이가 되고 그럴 것 같지는 않다라는 생각이긴 하고, 약간 개인적으로는 일시적인 이슈라고 생각은 하는데요.
아, 근데 우리가 또 하나 생각을 해봐야 될 것은 굳이 뭐 이런 이슈들이 당장 이게 당장 SVB 그 뭐 얘네가 뭐 이런 일을 한 것이 어, 금융위기를 촉발시키지는 않더라도 최소한 시장 분위기에는 엄청나게 악영향을 줄 수 있다는 거 우리가 좀 생각을 해봐야 되겠죠. 사실 그 점이 더 치명적인 것일 수도 있어요. 아, 당장 뭐 실리콘밸리 은행이 망했다, 당장 Silvergate가 망했다라고 해서 금융위기가 난다, 그거는 좀 무리한 생각인 것 같고, 지금은 좀 무리한 추측인 것 같고, 다만 이제 뭐죠? 최근에 최종금리 수준도 연준의 금리 인상, 최종금리 수준도 굉장히 많이 높게 올라가 있고, 금리 인상 속도도 다시 뜨거워진다고, 금리 인상 속도도 다시 빨라진다라고 하는 이 시점에서 저런 은행이 저렇게 뭐 대규모 손실을 봤다라고 하면은 뭐라고 생각할 수 있죠? 아이고, 경기 침체 우려가 있긴 있구나. 이거 금리가 높아지니까 확실히 경기 침체 우려, 시장이 불안하구나. 이런 점에서 좀 투자 심리를 굉장히 좀 얼어붙게 할 수 있다는 거, 그게 제 생각엔 더 이, 이번 이슈들의 좀 큰 영향이 아닐까 싶긴 합니다. 뭐 솔직히 저도 말씀드렸다시피 은행 직원이 아니고 이렇기 때문에 구체적으로 이 내용을 잘 알 수는 없어요. 저도 일단 개인 투자자이기 때문에 남들이, 남들이 알려주는 내용 혹은 뭐 다른 기자들이 써주는 그런 기사를 보고 정보를 얻기 때문에 저도 뭐 구체적으로 이, 뭐 이제 이런 사태들이 어떻게 진행되는지는 알 수가 없습니다. 어, 개인이니까 그냥 정보가 제한된다 이 말이죠. 지금 상황에서 아무튼 제가 판단할 수 있는 건 그렇다. 이런 이슈가 예, 금융위기로 전이가 될 것 같고 막 그렇진 않지만 심리적으로는 일단 큰 타격이 되고 있다. 가뜩이나 요즘 불안하지 않냐. 파월 의장 연설로 인해서 오십 비피 인상론 나오고 최종금리 수준 높아져서 경기 침체 우려가 있는데 저런 소식들까지 나오니까 약간 그 불에 기름을 부은 그런 느낌이지 않을까, 이렇게 보는 게 좋지 않을까라고 일단 좀 말씀을 드려봤어요. 그래서 좀 몇몇 조금 전에 말씀드렸던 뭐 그런 은행들의 주가를 보면요, 에스브이비랍니다. 그러니까 Silicon Valley Bank 얘네 같은 경우는 어젯밤에 뭐 사십 퍼센트 폭락을 했다나 육십 퍼센트 폭락을 했다나, 그래서 장대 음봉이 떨어졌고, 제가 알기로 지금도 네, 장 마감하고 시간 외에서도 또 뭐 추가로 폭락을 했다라고 해요. 그래서 이런 은행주들, 네, 그래서 이제 이거에 영향을 받아서 어제 은행주들도 굉장히 많이 약세를 보였다라고 하죠. 그래서 뭐 보시다시피 차트는 이런 그림입니다. 대폭락을 해서 전저점을 깨버린 상황이고, 뭐 원래 하락 추세 중이었고, 뭐 하여튼 이런 모습이다. 아, 이런 것들이 시장의 불안감을 만들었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 Silvergate 은행 같은 경우는 이미 뭐 죽어가고 있는 은행이었어서, 그죠? 이번에 뭐 자발적 청산을 한다라고 하니까, 근데 여기서도 또 죽었다. 어, 그래서 역사적인 저점을 깨버렸다라는 거. 그래서 이런 거 보면서 잘 생각을 하셔야 됩니다. 이게 그, 그 뭐라고 해야 되나? 하여튼 급락엔 끝이 없다, 그죠? 예, 급락엔 끝이 없다. 뭐든 만약에 내가 매수를 하고 싶으면 매수세가 확인되고 나서 해야 된다. 요런 이야기. 솔직히 이렇게, 이렇게 빠지는 구간에서, 이렇게 빠지는 구간에서 단기 낙폭과대라 하면서 얼마나 주식 사고 싶은 사람들이 많았겠어요. 얼마나 개인들 유혹 많이 받았겠습니까?
근데 여기쯤 바닥이겠지, 이쯤 빠졌으면 바닥이겠지, 이쯤 빠졌으면 바닥이겠지 하면서 달라붙었던 사람들 결과적으로 이제 모두가 이렇게 손해를 보게 된다라는 거죠. 전저점 깨게 되면요. 그래서 뭐든 중요한 건 뭐다? 확인하고 해야 된다라는 거를 좀 다시 한번 이런 차트를 보면서 우리가 교훈을 좀 얻었으면 좋겠어요. 그리고 뭐, 그리고 뭐 이런 차트에서 하여튼 뭐 구경할 수 있는 거 많이 있죠. 예, 뭐든 투매에서 시작해서 overshooting으로 시세가 끝난다. 예, 엄청난 overshooting들을 보고 나서 결과적으로 끝이 어떻게 되냐? 이렇게 된다. 이 보통 어떤 좀 약한 회사들 주식의 좀 특징이긴 합니다. 어, 이렇게, 이렇게 엄청난 overshooting 이런 걸 한 번씩 줘요. 어, 여기서 약한 회사들은 이렇게 해서 상폐가 돼버리곤 합니다. 코스닥에도 이런 사례들이 되게 많아요. 어, 이렇게 돼서 약한 회사들은 상폐가 돼버리고, 여기서 만약 상폐가 안 되고 이 위기를 잘 견딘다. 그렇게 되면 어떻게 되냐? 오랜 횡보, 뭐 거의 뭐 십 년, 이십 년 정도 횡보를 겪고 다시 한번 이제 그 십 년, 이십 년 뒤에 위기를 극복하고 다시 한번 전성기를 맞게 되는 그런 경우들을 자주 보게 됩니다. 어, 여기서 이제 회사를 잘 골라야 되는 거죠. 그나마 좋은 회사를 골랐으면은 이런 위기에서 살아남아서 상폐는 면에서 십 년 뒤를 기대할 수 있다면 최소한 그 근데 만약 이런 상황에서 내가 약한 회사를 골랐다, 회사를 잘못 골랐다 그러면 여기서 그냥 바로 게임이 오버가 돼버리는 그런 경우가 생길 수도 있는 거죠. 이런 모습들을 살펴봤다. 이런 것들 때문에 미국 증시가 급락을 했다라는 거. 그래서 평상시에 이제 긴축 우려 때문에 요즘 시-, 막 시장이 하락하고 이랬는데 그런 것과는 분명히 다른 차별화된 모습을 보였습니다. 그래서 좀 내용을 살펴보자면은 뭐, 네, 다 같이 하락 마감했습니다. 어, 약간 뭐 재밌는 거는 은행주들이 그렇게 난리를 부려갖고 하락을 했는데도 불구하고 에스앤피가 좀 적게 빠졌다는 거. 요즘 계속 이런 이야기를 좀 드리긴 했지 않습니까? 어제. 어제 이런 이야기를 드렸는데 요즘에 에스앤피가 어제 조금 더 약한 것 같습니다. 금융주들이 약하면서 에스앤피가 좀 조금 더 약한 것 같습니다라는 이야기를 드렸는데 정작 막 무슨 뭐 은행이 뭐 자발적 청산을 하고 뭐 은행이 뭐 대규모 손실을 봐서 뭐, 뭐 어떤 뭐 자산을 매각하고 이런 뉴스가 나와도 생각보다 에스앤피가 하여튼 잘 버텼다는 거, 어, 재미있습니다. 근데 어제 드렸던 이야기에서 아무튼 조금, 조금 더 발전시켜서 좀 이야기를 해보자면은 이 그 financial sector가 분명히 약하다, 금융주 부분이 이상하게 약하다라고 말씀드렸는데 여기에 대해서 제가 명확하게 설명을 못 드렸었죠. 모르니까. 예. 어, 전 그래서 어떤 최근에 장단기 금리 역전 심화로 인해서 금융주들이 뭐 경기 침체 우려를 반영하면서 더 약한 게 아니냐라고 그렇게 추측을 드렸었는데 지금으로서는 알 수 없다라고 이야기를 해드렸는데 근데 이제 그게 이제 오늘 나온 거예요. 왜 지금까지 금융주들이 한 지난 일주일 동안 약했는지 이제서야 그 답이 나온 겁니다. 이제서야. 아, 알고 보니까 Silvergate 사건이 있었고 Silvergate가 자발적 청산하는 그런 게 있었고 또 그리고 SVB 파이낸셜, 그러니까 실버, 아, Silicon Valley 뱅크가 채권 판매 손실을 보전하기 위해서 자금 모집 계획 발표했다. 이런 악재들이 숨겨져 있어서 그걸 미리 알고 있던 기관 투자자들이나 어떤 내부 투자자들이 미리 금융주들을 팔아치워가지고 이렇게 약했다라는 걸 우리가 이제서야 알 수 있게 된 겁니다.
어, 그래서 <clears throat> 이런 데서 우리가 알 수 있는 게 개인 투자자들의 어떤 정보력엔 분명히 한계가 있다는 거예요. 예, 그래서 이 확실히 여기서도 또 한 번 알 수 있는 게 그 시장은 모든 것을 알고 있다라는 거. 어, 그래서 아무튼 이렇게 뒤늦게 알 수밖에 없습니다. 이렇게 뒤늦게 알 수밖에. 이상하게 금융주가 약하네. 근데 왜 약할까? 아, 이래서 약했구나. 이게 그 사실 지금, 지금 이제 이런, 이런 사건이 앞으로 여러분들이 주식하면서 자주 겪게 되실 일들입니다. 어, 왠지 알 수 없지만 계속 약해요. 그러면 알고 보니 이렇게 속에 숨겨진 악재가 있는 것들이 대부분이에요. 그러니까 사실 개인의 입장에서는 어느 정도 이렇게 정보력의 한계가 있을 수 있다는 걸 빨리빨리 인정하시고, 그래서 그 시장의 의중을 그 추세를 통해서 어떤 시장의 힘을 통해서 잘 파악하는 게 중요하긴 하다. 모든 이유가 있긴 있습니다. 그죠? 저렇게 최근에 financial 저 금융주들과 에스앤피가 좀 비실비실했던 게, 아, 저런 악재가 숨겨져 있어서 그랬구나라는 거 우리가 한번 확인을 했습니다. 근데 지금, 지금 이런, 이런 케이스가 앞으로 여러분들 뭐 자주 보실 수 있다라는 거, 우리는 모른다라는 거 좀 빨리 인정을 하시고, 시장은 모든 걸 알고 있기 때문에 그래서 지지와 저항 잘 살피면서 약한 거는 약하다고 해주면 됩니다. 그죠? 강한 건 강하다고 해주고요. 어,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예, 아무리 노력을 해도 우리가 개인이기 때문에 알 수 없는 정보들, 뭐 뒤늦게 알 수밖에 없는 정보들이 너무나 많이 있습니다. 약간 불공정한 게임이긴 한데 어쩔 수가 없습니다. 예, 이런 룰은 받아들이셔야 되는 거고, 그런 룰이 있음에도, 그런 불공정한 룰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아무튼 기회는 있다라는 거죠. 그래서 어, 우리는 아무튼 개인으로서의 한계는 좀 인식을 하고 주식 투자를 해야 된다 말씀을 좀 드리고 싶고요. 어젯밤에는 그 이제 전반적으로 좀 안전자산 선호가 나타난 거예요. 그죠? 뭐 디폴트 위기, 뭐 어떤 뭐 그 뭐 은행주들의, 예, 뭐 그 어떤 어떤 뭐 은행들이 뭐 망한다, 금융위기가 올 수 있다, 뭐 이런 이야기, 경기 침체가 올 수 있다, 이런 것 때문에 어젯밤에 하락한 거기 때문에 어제는 안전자산 선호다라는 거예요. 어, 그래서 금리들이 크게 떨어졌죠. 그죠? 금리들이 크게 떨어졌어요. 안전자산 선호였기 때문에. 금리들이 떨어졌다라는 거는 평상시에는 이제 이거는 증시의 호재가 될 수 있지만 어젯밤은 긴축이 포커스가 아니었단 말이죠. 어젯밤에는 미국 증시가 저 특정한 악재, 은행주들의 악재 때문에 빠진 거기 때문에 안전자산 선호가 나타나면서 오히려 금리가 떨어졌다라는 거 보실 수가 있겠고, 여기쯤에서 이제 채권 투자하시는 분들 어젯밤에 깜짝 이슈로 인해서 일단은 십 년물 국채금리가 위쪽으로 올라가야 될 때 위쪽으로 올라가지 못했습니다. 채권 투자하시는 분들 어, 다시 금리가 떨어졌고 이러다 보니까 다시 한번 채권 투자 고려해 볼 수 있는 지금 중요한 자리에 온 것 같아요. 그래서 제가 봤을 땐 여기, 여기가 직전 고점 자리였습니다. 이 자리를 넘어서서 레벨업이 된 거죠. 다시 이 자리를 금리가 붕괴시키면은 그러면 이제 이거는 어떤 강력한 채권 매수, 매수의 신호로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강력한 채권 투자의 신호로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아직까지는 알 수 없습니다. 왜냐하면 말씀드렸다시피 여기가 어떤 금리의 어떤 중요한 지지선이기 때문에 아직 이 자리 붕괴된 건 아니기 때문에 어, 솔직히 뭐 채권 투자 해볼 수는 있습니다. 어딘가에 못 넘어갔기 때문에 채권 투자 해볼 수는 있는데, 근데 아직까지 이 자리 직전 고점 자리를 붕괴시킨 건 아니기 때문에 어, 채권 투자하신 분들 좀 아직까지는 좀 조심하셔야 되지 않나 싶습니다. 근데 아무튼 어젯밤에 안전자산 선호로 금리가 한번 크게 떨어지면서 어, 채권 투자하신 분들의 어떤 그 약간 약간 희망은 좀 생겼다, 그죠? 채권이 금리가 더 오를 수 있어서 채권이 더 박살날 수 있었던 타이밍에 안전자산 선호가 나타나면서 일단은 한숨을 돌린 게 됐습니다. 채권 투자자분들은요. 그래서 여기 이 자리 붕괴되면은 강력한 채권 투자 신호로 볼 수 있을 것 같다 말씀드렸습니다. 이 년물 금리도 굉장히 크게 떨어졌습니다. 음, 이 년물 금리도 굉장히 크게 떨어져 가지고 지난 뭐 지난 일주일간의 상승을 전부 되돌렸는데요. 이 년물 금리가 이런 모습인데, 어, 솔직히 지난번에 약간 좀 overshooting 했던 걸 되돌리는 정도라고 일단 생각을 합니다. 어, 그래서 이것도 역시 강력한 신호는 전 여기라고 봐요. 채권 투자하실 분들 잘 봐야 되는 자리가 이런 자리입니다. 이 년물 국채금리는 이렇게 떨어졌더라도, 어젯밤에 이렇게 떨어졌더라도 아직까지는 전 조정으로 보고 있습니다. 여기 직전 고점 자리, 여기가 굉장히 중요한 자리인데요. 이거 정도는 붕괴돼야 이제 추세적으로 죽을 거다라는 생각이 들고요. 아직까지는 조정이다라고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음, 더군다나 이제 오늘 밤에 그것도 있죠. 오늘 밤에 그 모두가 기다리던 고용지표 발표도 있죠. 그러니까 어, 일단 하여튼 채권 투자자분들은 그런 중요한 지표 하여튼 오늘 밤에 좀 잘 보고 움직여야 되겠다라는 생각이 일단 들고요. 뭐 물론 이따 오후 영상에서 좀 이야기해드리긴 할 거지만 하여튼 전반적으로 다 되돌렸단 말이죠. 말씀드렸다시피 금리도 최근에 급등하다가 그 급등에 대한 피로감을 일부 좀 소화한 꼴이 됐어요. 이 그 주식시장도 그렇습니다. 주식시장 같은 경우도 지금 보시면은 일단은 일단 아, 그 뭐야, 주식시장은 좀 먼저 빠진 감이 좀 있긴 있어요. 오늘 밤 중요한 이벤트인데 주식시장은 미리 움직였다라는 생각. 금리는 잘 올라가다가 조정이 나왔다는 생각. 그래서 특별한 일 없으면 고용지표 발표되고 나면 이거 다시 올라가는 거 아니냐라는 생각. 증시 같은 경우는 뭐 일부 또 반등도 또 시도할 수 있지 않겠느냐라는 그냥 이제 막연한 생각. 단지 어제 이제 급하게 움직였기 때문에 그럴 수도 있다라는 생각 정도 한번 해봤습니다. 근데 아무튼 그 이야기는 좀 그 저녁에 좀 그 자세히 하면 될 것 같고요. 하여튼 그래서 오늘 밤에는 오늘 밤에는 이제 아마 다시 다시 고용지표가 발표가 되기 때문에 어, 어젯밤에는 이제 어떤 안전자산 선호로서의 그런 위기의 위기 때문에 움직이는 증시의 모습이 나타났다면은 오늘 밤에는 어쨌든 다시 포커스는 긴축으로 이어질 것 같습니다. 다시 긴축으로 갈 것 같아서 어, 긴축으로 간다면 어떻게 되겠어요? 긴축으로 간다면 금리가 올라가면 증시 떨어지고 어, 금리 떨어지면 증시 올라가는 이런 평상시의 모습으로 오늘 밤은 다시 돌아가지 않을까 싶긴 합니다. 하여튼 그 이야기는 조금 좀 이따 하고, 단지 기술적인 측면에서 봤을 때는 아, 이거 급등에 대한 피로감 있었는데 어젯밤 소화했다. 오늘 밤 고용지표 나오고 다시 올라가는 거 아니냐? 라는 생각이 뭐 개인적으로 좀 있긴 있다는 거죠. 약간 오늘 밤 고용지표를 선반영한 그런 개념도 조금은 녹아있을 수 있다라는 거 우리가 생각은 해보자 어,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래서 안전자산 선호가 있었다. 그래서 금리가 떨어졌는데도 불구하고 증시가 급락했다 볼 수 있었고, 달러 인덱스, 달러 인덱스 보시면 달러 인덱스는 사실 어젯밤에 이 안전자산 선호의 영향을 별로 받지는 않은 것 같아요. 어젯밤에 오히려 그 뭐야 그 신규 실업수당 청구 건수 그게 좀 예상치보다 높게 나왔다는 것 때문에 긴축 우려 완화를 또 약간 반영을 한 것 같긴 해요. 이런 모습 보면 그거 외에는 뭐 딱히 설명할 길이 없습니다. 하여튼 그래요. 이 보시면 금리도 미리 올랐단 말이에요. 미리 미리 지금 약간 올라갔고, 어젯밤에는 결과적으로 이 상승에 대한 이 지난번 급등에 대한 피로감 소화 뭐 일단 요런 꼴로 일단 볼 수 있긴 합니다. 하여튼 그래서 달러 같은 경우는 뭐 어젯밤에 안전자산 선호로 명확하게 설명이 되는 것은 아닙니다만은 일단 하여튼 중요한 라인은 돌파 안착했고 다시 한번 지지력을 어젯밤에 테스트했다라는 거. 그래서 이제 오늘 밤에 미국 고용지표에 따라서 이제 어 지금 어떤 달러의 level up 굳히기가 완료가 되고 level up을 하냐, 진짜 이제 급등을 하냐, 아니면 이제 알고 보니 굳히기가 안 되고 다시 밑에 구간으로 내려오냐, 그런 것들이 좀 결정이 될 것 같습니다. 그죠? 오늘 밤에 고용지표가 굉장히 중요할 거다. 어, 어젯밤에는 참고로 이랬다라는 거 우리가 확인만 했습니다. 어젯밤엔 굉장히 좀 독특했다라는 거 볼 수가 있겠고요. 어, 미국 증시는 떨어졌습니다. 그죠? 어, 미국 증시는 쭉쭉쭉쭉 잘 떨어지고 있고 결과적으로 아래쪽으로 가는 거였다. 그러면은 이쯤 됐으면 이쯤 됐으면 에스앤피인데요. 여기 전저점 자리를 분명히 지금 붕괴시키고 낮췄죠. 저점. 저점 낮췄으니까 뭐다? 아, 위에 있는 이 자리가 의미 있는 고점이었구나. 이제서야 알 수가 있는 거고. 그러면 이런 식으로 일단 추세선을 우리가 하나 그을 수 있다라는 거. 뭐 물론 좀 삐뚤삐뚤합니다만 나중에 직접 여러분들이 그어보세요. 의미 있는 고점이 하나 만들어졌구나. 아, 이걸 우리가 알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하락이 잘 진행이 되고 있는 상황이고, 어, 그리고 전저점 자리 붕괴시켰었기 때문에 일단 분명히 이 단기적인 이 하락 추세가 계속해서 더 지속되고 있는 이런 모습을 우리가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아래쪽으로 계속 보시면 되고, 함부로 주식 사시면 안 되고요. 어, 단기 하락 추세 일단 뭐 계속해서 지속이 되고 있습니다. 물론 큰 그림으로 보면 아직까지 이 자리가 눌림일 수 있어요. 그죠? 큰 그림. 왜냐하면 큰 그림으로 보면 저점과 저점 높아지고 고점과 고점 높아지는 상황이기 때문에 아, 이 정도는 눌림이다 라고 충분히 주장할 수 있단 말입니다. 그러니까 어, 아직도 정석은 어, 정석은 분명히 그겁니다. 정석은 분명히 그 눌림시 매수가 맞으나 아직까지는, 근데 지금 계속 하락이 이어지고 있기 때문에 지금 주식 매수하면 안 된다. 지금은 일단 아래쪽으로 계속 볼 수 있는 그런 때다라는 거. 제가 좀 전에 그리고 뭐 잘못 눌러갖고 이게 지금 그 추세선들이 싹 지워지긴 했는데, 하여튼 삼천구백짜리가 중요한 어떤 지지선입니다. 어떤 마디 가격인데요. 이제 오늘 밤에 이제 삼천구백짜리 지지력 테스트 하겠죠. 그죠? 그거 보시면 되고, 나스닥도 뭐 특별히 다른 거 없습니다. 나스닥은, 아, 나스닥은 에스앤피와 약간 차이가 있는 게, 어, 최근에 에스앤피가 확실히 더 약했습니다. 그죠? 그래서 에스앤피는 어떻게 됐어요? 에스앤피는 좀 전에 보시면 여기 삼월 일일에 만들어 놓은 직전 저점 자리를 붕괴시켰죠. 그래서 계속 하락 추세 이어지고 있는데 나스닥은 아직 붕괴시키진 않았다라는 거 확인할 수가 있겠습니다. 나스닥은 아직 전저점 붕괴시키진 않았다. 나스닥은 여전히 혼란한 구간이다. 그리고 아래쪽으로 만 천칠백팔십까지 이렇게 목표치가 열려 있다라는 거. 그래서 어떻게 될지 모릅니다. 얘는 별로 할 말이 없어요. 박스권 안에 갇혀있고 박스권 안에 또 자그마한 박스권 안에 갇혀있기 때문에 뭐 제가 여기다 대고 딱히 할 말은 없습니다. 그래서 오늘 밤 고용지표가 좀 중요하다. 계속해서 말씀드리고 있죠. 결국 오늘 밤 이제 금요일이 됐네요. 그죠? 그런 점을 살펴보시면 될 것 같고요. 미국 증시 깜짝 급락했으니까 빅스가 올라갔습니다. 자연스러운 일이고요. 그래서 이십이 점 팔, 뭐 대략적으로 이 자리가 이십이 점 팔, 어, 대략적으로 이 자리가 어떤 이 빅스의 박스권 상단인데요. 분명히 박스권 상단 넘어간 거 아닙니다. 물론 넘어갈 어떤 그런 기대감 이런 게 있긴 있으나 아직 넘어간 것은 아니다. 그러나 굉장히 좀 주의하긴 주의해야 됩니다. 뭐 말씀드렸다시피 뭐 계속해서 요즘에 시장에 뜨거운 화두가 되고 있는 뭐 영 디티라나 그거 있잖아요. 만기 하루 남은 그 만기가 하루도 안 되는 옵션 상품의 등장, 그걸로 인해서 뭐 약간 요즘에 변동성이 좀 꾹꾹 눌린 측면이 있습니다. 근데 이거 말씀드렸다시피 이게 양날의 검이라고요. 변동성을 죽이고 싶을 땐 이 상품이 변동성을 꾹꾹꾹꾹 눌러서 죽여버릴 수도 있지만 막상 변동성이 살아날 때가 되면 이 상품이 오히려 변동성을 더 키우는 데 도움을 줄 수도 있다라는 거. 어, 그래서 잘 봐야 되겠죠. 그죠? 연속적으로 이런 어제 나왔던 장대 양봉이 또 연속적으로 튀어나올 수도 있는 그런 가능성은 있는 자리입니다. 네. 어, 어젯밤에, 어젯밤의 움직임이 과연 이런, 이런 어떤 그 빅스의 레벨업과 추세 전환의 신호탄이었는지 아니면 그냥 또다시 박스권으로 갈지는 이제 또 지켜보면 됩니다. 그래서 뭐 일단은 중요한 저항에 마주쳤다. 아직은 추세 전환은 아니다라는 거. 그래서 오늘 밤에 잘 봐야 된다. 고용지표가 이래저래 중요하다라는 이야기를 다시 한번 좀 드려봤습니다. 전반적인 내용들 쭉 살펴봤고요. 그죠? 미국 증시 쭉 봤고, 어젯밤에는 이 전형적인 안전자산 선호였기 때문에 당연히 위험자산인 원자재들은 가격이 쭉쭉쭉 떨어졌을 수밖에 없겠죠. 국제유가는 다시 어, 쭉쭉쭉쭉 이번 주에 쭉 하락을 하고 있고, 뭐 구리 가격 이런 것도 보시면 힘을 못 쓰고 있고요. 구리 힘 못 쓰고 있고, 천연가스도 여러분들 지금 보시면 이 눌림의 한계를 벗어났어요. 그죠? 예, 천연가스도 다시 이 점 육이라는 중요한 자리를 붕괴시켰기 때문에 이거 계속 매수 잡고 있으면 안 됩니다. 더 이상 버티면 안 돼요. 지금은 이제 다시 혼조한 구간으로 온 거예요. 예, 위쪽으로 매수 잡으신 분들 이건 분명히 위험 관리해야 된다라는 거 조심해야 됩니다. 물론 아래쪽에 지지력이 있기 때문에 어, 천연가스가 아래쪽에 어느 정도 물론 그 지지력이 있는 구간이 있기 때문에 좀 버틸 수는 있는데 안 버티셨으면 좋겠어요. 전저점까지 이십 퍼센트나 더 떨어질 수 있다는 거죠. 거의 이십 퍼센트나. 이십 퍼센트가 버틸 거예요? 그거 좀 아니죠. 그죠? 이런 상품은 안 하는 게 좋고, 아무튼 그렇다라는 거. 중요한 자리 붕괴됐으니까 이거 위쪽도 아래쪽도 아니다. 좀 애매해졌다. 이런 말씀 드리면 될 것 같고요.
오늘 한국 증시는 뭐 미국 증시 하락 그 소식에 의해, 네, 그것 때문에 급락을 시작을 했네요. 그죠? 삼성전자 어제 말씀드렸다시피 오만 구천구백 원이 중요한 지지선이다. 근데 지지선이 붕괴되면 이제 변동성이 확대될 수 있다라 이야기를 해드렸는데 지금 그 자연스러운 모습 나오고 있습니다. 급락이 자연스러운 날 급락하고 있고요. 어, 그래서 지지력이 딱히 없다. 어, 어디까지? 오만 오천 원짜리까지 지지력이 딱히 없습니다. 쭉쭉 빠질 수 있습니다. 삼성전자 함부로 바닥 잡으려 그러시면 안 된다라는 거. 어, 삼성전자 보유자분들 하여튼 대응 분명히 하셔야 됩니다. 예. 제법 많이 빠질 수 있기 때문에 저런 건 버티면 안 된다. <clears throat> 하이닉스도 잘 빠지고 있고요. 어, 그리고 에코프로비엠 이런 거 오늘 잘 보셔야 되겠죠. 이십만 원짜리 저항 테스트 보시면 됩니다. 오늘 하루 종일 싸워서 이십만 원 다시 돌파 한창 못하면 아래쪽으로 볼 수 있는 작은 근거가 생긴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코스닥은 계속해서 지금 가야 될 때 못 갔고요. 지금 오늘 지지선 테스트하고 있으니까 분위기가 굉장히 안 좋아졌습니다. 어, 추가적인 overshooting, 여기서 overshooting 한두 방 더 뽑아낼 수도 있었거든요. 사실 이런 자리에서. 근데 일단 그 overshooting 가능성은 좀 급속히 식어가는 그런 과정 중이긴 합니다. 어, 이 정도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뭐 한국 증시 오늘 뭐 하락하고 있죠. 예, 하락하고 있어요. 하락 추세 계속 연속입니다. 하락 추세 계속 연속. 저점과 당연히 삼백십이 붕괴시키면서 저점과 저점 낮아지고 있고 고점과 고점 낮아지고 있고 하락 추세 계속 지속이에요. 아래쪽으로 함부로 보시면 안 된다라는 거. 그리고 이런 상황에서 지금 매수 잡으면 된다? 안 되죠. 그죠? 의미 있는 매수세도 안 보이고 앞으로 지금 이제 계속해서 연속적으로 급락 가능성도 있기 때문에 분명히 조심하셔야 되는 그런 자리입니다. 어, 어제 만기일이어 가지고 지금 이제 옵션이 안 나오고 있는데 여기 보시면은 이, 이 보시면 제가 이야기했던 그런 그림들이 지금 약간 나오고 있어요. 제가 어제였나 이틀 전이었나 말씀드렸던 게, 아, 봐라, 풋옵션이 박스권이다. 박스권이었는데 차분했던 박스권에 어, 얘가 overshooting을 한번 주더니 undershooting을 한번 줬다. 그래서 풋옵션이 조용하던 풋옵션이 변동성이 확대가 됐다. 조심해야 된다. 얘가 만약 위쪽으로 가기 시작하면은 왁 하면서 올라가면서 시장이 대폭 나갈 수도 있다라는 이야기를 드렸는데 지금 일단 약간 그런 시나리오 비스무리하게 일단 아직까지는 흘러가고 있는 그런 모습입니다. 그래서 하여튼 조심하셔야 됩니다. 지금 뭐 풋옵션들이 이제 다시 박스권 상단을 돌파한 척해서 건강해져 버렸기 때문에 굉장히 유의하셔야 된다라는 이야기 좀 드리고 싶고요. 뭐 어, 나머지는 뭐 특별한 거 없는 것 같습니다. 콜옵션은 뭐 당연히 죽는 거니까 지금 콜옵션은 뭐 딱히 언급할 필요가 없고, 지금은 오랫동안 한두 달 가까이 힘을 모은 풋옵션의 움직임을 잘 보시는 게 시장을 읽는데 핵심적이다 말씀드리면 될 것 같고요. 지금 콜은 볼 거 없고 하여튼 잘 빠지고 있어서 할 말 없습니다. 어, 그리고 코스닥 백오십은 뭐 보시다시피 지난 사 거래일 동안 어딘가 저항을 누적시키고 빠지는 거기 때문에 아래쪽으로 베팅할 만한 자그마한 근거는 있다. 천백팔십 정도가 붕괴되면은 아래쪽으로 볼 수 있는 근거가, 예, 천백팔십이 붕괴되면 아래쪽으로, 그걸 기준으로 아래쪽으로 볼 수 있는데, 일단 아래쪽으로 볼 수 있는 기준은 충족됐다. 다만 이 위쪽에 있는 구간들이 굉장한 그 어떤 지지력이 있는 구간이기 때문에 저는 개인적으로 천백 붕괴까지는 좀, 어, 예, 천백 정도는 붕괴돼야 강하게 코스닥에 빠질 수 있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아직까지는 이 눌림일 수 있죠. 그래서 아직까지는 눌림입니다. 눌림. 그래서 예, 개인적으로는 뭐 그렇다. 아래쪽으로 베팅하자만 할 수 있는데 지금 아래쪽으로 베팅하는 건 조금 좀 위험해 보인다. 약한 걸 후려 패자 말씀드리고 있죠. 지금 코스닥이 약하냐 코스피가 약하냐. 코스피가 약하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후려 패실 거면은 코스피를 후려 패시고 코스닥은 좀 강하니까 조금 좀 몸 좀 사리시는 게 좋고요. 아래쪽 보실 분들은요. 이 정도 이야기 드렸고요. 원달러 환율은 이제 레벨업이 뭐 됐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어, 천삼백이십 원에 대한 어떤 저항 테스트 하나 둘, 그러니까 결과적으로 두 번, 예, 두 번 저항 테스트를 해서 돌파 안착을 한 거죠. 레벨업이 일단 됐다라고 보고요. 다만 이제 오늘 밤에 중요한 지표 발표가 있기 때문에 지금 이 움직임을 너무 신뢰하지 말자고요. 다시 되돌릴 수도 있고, 어, 아니면 이게 진짜일 수도 있으나 오늘 밤 워낙 중요한 지표가 있으니까 일단 좀 기다려 보자고요. 근데 이 그림만 보면 레벨업 된 거다. 이 그림만 놓고 해석을 해드리면 천삼백육십 원까지 상승 목표치는 열렸다. 급등도 할 수 있다라는 거 이렇게 말씀드리면 될 것 같습니다. 전반적인 이야기들 쭉 드려봤고요. 음, 오늘 저녁에는 말씀드렸다시피 핸드폰으로 좀 다시 한번 녹화를 좀 하도록 하겠습니다. 하여튼 오늘 밤 고용지표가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래서 그거 좀 잘 보셔야 되겠고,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궁금한 거 리플 남겨주시고 오늘 저녁에 뵙도록 하겠습니다.